가끔 길을 걷다 보면 자주 다니는 길은 아니지만 불현듯 강력한 힘에 이끌려 발길을 멈추게 될 때가 있습니다. 그리고는 아주 천천히 주변 풍경을 둘러봅니다. 거기에 숨을 크게 들이마셔 지금의 공기와 그때 공기 냄새의 차이를 구분짓습니다. 과거와는 너무나 많이 달라져서 의아해하지만 그래 맞아, 이곳이야. 소시적에 친한 친구와 소극장 산울림에서 사뮈엘 베케트의 고도를 기다리며란 연극을 보았던 기억이에요. 아무리 소극장이라 하지만 무대 장치가 없어도 너무 없고 거의 넉마를 걸친 두 배우가 나와 막을 엽니다. 달랑 나무 한 그루 앞에 두고 두 명의 친구는 연신 얼토당토하는 대화를 합니다. 총 다섯 명의 출연진이 등장하는데 이막에 가서도 기다리고 기다리던 고도란 인물은 나타나지 않고 같은 상황만 반복됩니다. 연극이 끝난 후 이 기이한 작품이 당초 이해되지 않아 씁쓸한 기분으로 계단을 올라왔던 것 같아요. 그때의 미진함이 오랜 세월의 숨통을 거쳐 제 소매꼬리를 잡았나 봐요. 공연을 다시 본 건 아니지만 서점에서 재회할 수 있었죠. 그래서 당시 주최 측의 관객 모독이라 느꼈던 당혹감을 이제는 어느 정도 이해할 수 있게 됐습니다. 물론 작품 전체의 완전 이해는 불가하지만 어릿광대들을 통해 냉혹하고 무질서한 혼돈의 세계를 참을성 있게 견디도록 하는 이유를, 그들은 자신들이 겪는 고통의 이유도 모르는 채 기다림과 싸웁니다. 그래서 그들의 짓거리는 논리도 줄거리도 없이 지리멸렬합니다. 인물들의 무기력과 궁핍, 무의미가 우리를 웃게 합니다. 하찮은 것들에 매달리면서 싸우는 배우들의 동작이 비애와 함께 웃음을 자아냅니다. 베케트는 천구백육 년 더블린 근교 폭스로크의 유복한 신교도 가정에서 태어났는데 숲과 낮은 언덕 사이에 자리 잡은 고적한 곳이라 합니다. 엄격한 청교도 가정과 적막한 환경 속에서 유년 시절을 보낸 그는 초등학교 때부터 프랑스어를 익혀 천구백이십삼 년엔 트리니티 대학에서 프랑스 문학을 전공합니다. 천구백삼십일 년 프루스트론을 발표하고 대학 교수가 되지만 일 년 만에 회의를 느껴 학교를 사직하고 천구백삼십삼 년 유럽의 여러 지방으로 여행길에 오르며 방랑자와 같은 고독한 생활을 합니다.
그로부터 사 년 뒤인 천구백삼십칠 년 파리에 정착해 작품 활동을 시작합니다. 천구백삼십구 년 이 차 대전이 발발하자 그는 중립국 국민이라는 안전한 신분을 이용해 프랑스 친구들의 레지스탕스 운동을 돕는 한편 비점령 지역인 남프랑스 보클루즈의 농가에 피신해 집필을 계속합니다. 당시의 피신 생활 경험은 고도의 밑그림이 됩니다. 전쟁이 끝나기를 기다리던 자신의 상황을 인간의 삶 속에 내재된 보편적인 기다림으로 작품화한 것입니다. 이 공연은 천구백오십삼 년 파리의 바빌론 소극장에서 초연됐는데 파리에서만 삼백 회 이상의 장기 공연을 기록했고 이어서 세계 오십여 개 나라에 혁신적인 충격을 가합니다. 영국의 연극학자 마틴 에슬리는 이 작품을 부조리 연극이라고 지칭함으로써 새로운 연극운동의 방향을 제시하게 됩니다. 신문과 방송은 작가와의 인터뷰를 통하여 그 해답을 찾으려 했지만 베케트는 내가 그걸 알았더라면 작품 속에 썼을 것이라고 대답했다 합니다. 고도가 영어의 갓과 프랑스어의 Dieu를 하나로 압축한 합성어의 약자라는 해석도 있습니다. 마틴 에슬리는 베케트를 유쾌한 허무주의자라고 일컫습니다. 이로써 비극 속의 희극을 동시에 희극 속의 비극을 만들어내는 것입니다. 그의 후기 작품들과 비교할 때 고도는 더 이상 전위극이나 실험극이 아닙니다. 현대를 사는 우리 모두가 이해하고 동의하는 현대의 고전입니다. 오후에 많은 눈이 내린다는 예보를 들었습니다. 그 전에 산책을 다녀와야 할 것 같아요. 한 줌의 햇살이 되고픈 손안의 책방, 코알라 책방이었습니다. See you again.